모두들 궁금할 거야. 과연 크발칸 이걸 노렸을까? 운빨일까? 음, 두 골 다 어, 세트피스로. 어, 하나는, 하나는 스로인이고 하나는 코너킥이고. 그렇지. 전술 꼬라지 보소. 와, 비르츠, 이삭, 각포, 키에사 미쳤. 자, 잠깐만 봅시다 경기. 리버풀. 앤더슨 여기 들어와 있잖아. 반다이크 여기 있고, 그죠? 코나테 여기 있고, 고메즈 인버티드 풀백. 딱 보이, 보이네요. 그대로 인버티드 풀백이고, 얘는 앤더슨이 인버티드 윙백이네요. 그래서 하나, 둘, 둘, 삼, <laughs> 삼이 빌드업이지. 딱 보이잖아, 그지? 이 홀로 혼자 떨어져 있고, 아마 와이드 포워드일 거야. 인사폼 여기 있을 거라고. 그죠? 여기 비르츠가 왜 왼쪽에 있지? 풀맨가? 왜 공 따라 이렇게 움직인 건가? 아, 흐흐 때문이구나. 흐흐가 박투박이다. 그러니까 볼란테 볼란테, 그죠? 이렇게 올라오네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밀린 거지, 옆으로. 오른발인데, 그죠? 맞죠? 흐흐가 박투박이라서 밀렸어. 그죠? 흐흐가 이렇게 올라오고, 그죠? 얘가 이렇게 인버티드 윙백 들어오고, 센터백 두 명, 인버티드 풀백. 그러니까 여기에 수미인 거지. 이 두 명이 수미, 한 명은 홀딩, 한 명은 올라오고. 그래서 얘를 밀어내고 비르츠가 포지셔널 플레이로 옆으로 밀려나고, 하포가 inverted winger나 인사이드 포워드나 그런 걸 거고, 그죠? 얘 되게 넓게 벌려있네. 윙어인가? 윙어, 윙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와이드 포워드일 수도 있고. 그래서 데인마크 걸고, 데인마크는 그대로 통할, 통할 것 같고, 그리고 우리 음, 수비한테, 수민, 수맨한테 어, 비르츠 걸자. 데인마크.
데이마크 걸고 걸려 있, 걸려 있을 거야. 걸려 있고 순맨한테만 걸자. 우리 순맨, 순맨 데이마크 득점 선수. 선수를 보여줘. 선수를 보여줘야지 내가 고를 거 아니야. 얘야 순맨 득점 선수. 그래, 이제 나오는구나. 병신게임. 그렇지. 병신게임. 그렇지. 마크 해줘. 가자. 상대 후방에 다섯 명 딱 보이죠? 다섯 명. 아우, 또 점을 또 왕창 먹겠다 또. 와, 미친. 어우야, <laughs> 어우야. 어우 무서워 씨. 어우 무서워. 압박 높은 거 보소 라인. 야이씨, 공미가 튀어나오면 어떡하냐고 미친. 자, 봅니다. 후방 빌드업 끕니다. 압박 회피 걸고 패스 하나 더 올립니다. 압박 강합니다 상대. 그리고 좁게 해서 보통으로 갑니다. 그리고 overload 끕니다. 일 번 전술인데, 그러니까 지금 지공을 다 빼는 거예요 지금. 자, 이렇게 끄고 어 이렇게 압박 압박 하이 block. 어 어둡지 않게 공 돌리다가는 예, 털리죠. 예. 패스 길게 해서 전환하는 게 필요해. 괜히 패스 좁게 해가지고 뭐 좁게 뭐 중앙에서 뭐 티키타카 한다는 그런 소리 하면 맞는다고 애들한테. 에이씨, 커전이 왜 저기 있지? <laughs> 뭐지? <laughs> 야, 삼 분이라고 장난하지 마. 이렇게 중앙에서 원투 치는 저런 게 되게 잘 들어갑니다 이번에.
개쩐다. 전술을 삼 번으로 바꾸자. 삼 번으로 바꾸자. 삼 번으로 바꾸고, 아, 얘는 고정이야. 돼 있구나. 이거 삼 번으로 하자. 돌려. 돌려. 삼 분 만에 골 먹히고, 씨. 웬 이게, 씨. 옵사 아니야 저거? 점유율 버려. 점유율 버리고, 음, 철저하게 카운터. 딸깍으로 간다. 딸깍으로 간다. 우리는 딸깍. 점유율 따위. 어? 딸깍.
과연, 과연 크발카는 금방 어, 딸깍 헤딩슛을 세트피스를 노렸을까 안 노렸을까? 운이었을까? 노린 걸까? 아, 궁금할걸? <laughs> 노린 걸까? 아니면 우연이었던 걸까? 야, 미친 키에사가 너무 근데? 오로 오로 에이씨 에이씨 <laughs> 에이씨 오로 으쌰 아, 아, 아 에이씨 뻥. 전체적으로 리버풀이 성향이 되게 높아요. 예, 템포도 빠른 편이고, 음, 얘들은 차근차근하게 공을 이렇게 돌리고 가지고 이렇게 뭐 올라온 스타일은 아니라서 아스널이랑 또 달라 얘들이 리버풀이. 알아? 어, 커존 자식 요케레스한테 덤비다니. <laughs> 그러면 잠깐 하나를 더 켜줄까? 뭐를? 공간? 쇽? 쇽? 빨리 나가. 아프면 나가. 아, 아니 아니 아니. 아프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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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셔야죠. 예. 소보. 소보가 백업이야?
허, 비르츠가 오른발잡이인데 왼쪽에 있으니까 자꾸 슈팅을 날리네. 놈이. 놈 자식 말이야. 어? 우리 점유율 삼십육 퍼센트. 점유율 따위. 어, 점유율 따위. 어? 점유율 따위. 점유율 따위. 점유율, 점유율 따위. 어? <laughs> 우리는, 우리는 마르티넬리가 있다고. 우리는, 어? 점유율 따위. <laughs> 야, 씨, 점유율 따위. 어? 모두들 궁금할 거야. 과연 크발칸 이걸 노렸을까? 운빨일까? 응? 두 골 다, 어? 세트피스로. 어? 하나는, 하나는 스로인이고 하나는 코너킥이고. 어라? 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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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니, 무슨 우당탕탕 드리블 저거, 씨. 엠씨가 벌써 체력이. 아하이, 진짜 에제 왜 그러냐고. 풀메가 씨, 공을 그딴 식으로 씨. 얘들 급하다 급해 얘들. 어허, 어허, 에헤이. 어우, 어, 어우 씨, 어우야, 땀나. 어우, 땀나. 잘하고 있다. 계속 분발해라. 잘하고 있어. 템포 낮춰서 천천히 확실할 때만 공격해. 빌드업 하려고 하지 말고. 그렇지. 어.
우리가 지금 수비, 수비 블럭이 되게 낮습니다. 우리 전술이 지금 어떤 거냐면은 우리 전술이 삼 번 전술이거든. 삼 번 전술. 낮은 블럭입니다. 공 미소유시잖아. 낮은 블럭, 수비라인도 낮게, 압박도 덜 자주, 대정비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역습 전술이야. 운이라니, 이라니. 운도 실력이라고. 어? 운도 실력이라고. 알면서 어? 다들 궁금할 거야. 어? 과연 어, 저 역습 전술로 어, 리, 리버풀 이기고 있는데 과연 이게 운인가 실력인가? <laughs> 이게 운인가 실력인가 궁금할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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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르츠 역발에 걸려서 다행이다. 금방. 비르츠가 오른발잡이라서 왼쪽에서 공이 들어왔잖아. 그지? 아! 어우 씨, 라인 높은 거 봐, 쟤도. 저, 저, 우리 센터백인데 저 공을 어 저까지 오네. 또 찾아가지고 공 따라서. 그렇죠. 그렇죠. 아야 병신아 진짜. 아 병신아 진짜. 씨. 아우 개빡쳐 진짜. 아이 아 병신인가 쟤는 진짜. 주급 팔억 달러면서 병신 새끼 진짜. 씨. 이게 몇 잘라요? 예, 채널 매듭. 어, 어 금방 좋았는데 씨. 에데고르 좋았는데. 아 사카 사카 금방 골 넣었으면은 되게 마음이 따뜻했을 건데. 아 비르츠가 또 설치잖아. 또. 그죠? 금방 그거 들어가는 골이었잖아. 그죠? 요케레스가 얼마나 잘해줬어. 거의 턱주, 턱주가리 안에, 턱주가리 앞에 숟가락을 들이밀었는데 그걸 퇴 뱉어내냐? 진짜. 답답하다 진짜. 사카 새끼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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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래, 그래, 그래. 그냥, 그냥, 어, 평범한 수술 끝나고, 어. 와, 씨, 이삭 오지 말라고. 야, 저 라인, 라인 올라온 거 봐, 이 새끼들. 라인 올라온 거 봐. 예. 상대가 템포가 높거든. 그걸 급하다고. 빨리빨리 공을 앞으로 전진시키려고 하니까 그래요. 후방 빌드업 안 켜져 있고, 예, 급하게 공을 빨리빨리 전진시킨다고. 리버풀 특징이 그래요. 지금도 보면은 이렇게 패스가 끊기는 이유가 공을 앞으로 급하게 급하게 전진시켜서 그러면은 확률이 낮은 패스가 많거든. 예, 그래서 잘린다고 저렇게.
그러면 라인, 라인 내려앉은 팀들은 어떻게 공략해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 그런 팀들은 천천히 지공을 해가지고 경기장을 넓게 벌려가지고 풀백들을 끌어올려서 많은 숫자를 갖다가 우선 중앙에 배치하고 상대적인 숫자적인 우위를, 그러니까 수비에서 수비를 빼와가지고 수비에서 사람을 빼서 공격에다가 이렇게 들이부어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라인 그 내려앉은 그 팀들을 공략을 할 수가 있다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우리 공간이 털리겠지. 그죠? 상대 역습할 경우에. 그러니까 서로서로 물고 물린다고. 내려앉은 팀한테는 풀백 같은 걸 끌어올려가지고 어 그러니까 넓게 벌려가지고 측면을 공략하던가 한 구역에 두 명을 쑤셔 박던가 해가지고 상대에게 과부하를 일으키는 게 정답이야. 내려앉은 팀 상대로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런 식의 공격에 되게 취약해지죠. 이런 식의 공격, 공간을 이렇게 때리면은. 그러니까 서로서로 물고 물린다고 결국은. 그러니까 결국은 템포랑 공간이야. 템포랑 공간. 지금 리버풀은 템포가 되게 빠르다고. 높아요, 템포가. 근데 우리가 공간을 잡고 있잖아. 그러니까 되게 급합니다, 쟤들이 지금. 그러니까 정밀한 공격을 해야 되는데 되게 강한 공격을 하려고 하니까 그래, 리버풀이 지금 자꾸. 그렇지. 어. 크레스가 거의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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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오야. 좋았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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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는데. 좋아, 아, 아, 아. 얘도 지금 급하다, 지금. 어, 공이 지금 앞으로 오면은 다시 뒤로 안 돌아가잖아. 어떻게든 앞으로 올라가라잖아. 지금도 봐. 지금도 끊겼, 끊겼잖아. 그지? 자, 외쳐. 뭐라고? 엎드려. 시크릿, 엎드려. 뭐라고? 운이라고? 엎드려, 빨리. 빨리 엎드려서 좌로 굴러, 우로 굴러, 빨리. <laughs> 보아라, 이 아름다운 어, 중앙 어, 원투 패스를. 자, 이게 크발칸이라고. 자, 나는 준비됐다. 자, 경배해라. 어, 경배해라.
자, 경배해라. 나는 준비됐다. 외쳐 그발칸. 킹발칸 외쳐 빨리. 채널 미드필더가 어, 오른발이면 확실히 좋겠다. 지금 외데고르가 왼발이라서 지금 템포가 반박자 늦었잖아. 그죠? 뭐 외데고르니까 충분히 뭐, 어, 정발도 좋긴 한데 역발도 좋긴 한데 금방 채널 미드필더였거든. 살짝 벌어지네요. 지금 공간 패스도 켜져 있습니다. 공간 패스에다가 패스 다이렉트 하게요 지금. 아 그래 뭐 에제 뭐 그래 잘했어. 되게 급하다 지금도. 공간으로 서 있는데 거기다가 대고 저런 패스를 때려버리니까 쟤들이 지금. 그러니까 지금 리버풀이 되게 되게 템포가 빠릅니다. 템포도 빠르고 패스도 높고 막 이래요 지금. 그래가지고 도전적인 패스를 하는데 그게 통하면 되는데 공간으로 저렇게 지키고 서 있으면은 그게 통할 확률이 많이, 많이 낮아지거든. 물론 통할 수도 있긴 한데 대신에 상대의 비어있는 공간에 대해서는 이런, 이런 우리가 이런 공간 스루 패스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게 확실히 위험하게 들어간다고. 팔십 분 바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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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티. 말티. 에제가 왼쪽으로 가고 라이스가 중앙으로 들어가자. 라이스가 부상이긴 하지. 괜찮아. 그리고 팀버가 확실히 고생했다. 팀버 대신에 스케라 들어가주고, 그리고 팀버를 걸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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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말자. 그리고 외데고르 대신에 은와네리 들어가고. 얘가 빠르거든.
사카는 괜찮은 것 같아. 아, 벤, 아, 벤, 벤 화이트가 있구나. 그러면은, 어, 굳이 모스케라 필요 없지. 은와네리. 우리 팀도 약팀이 아니니까 리버풀이 공간을 이렇게 주잖아. 그러면은 거기 역습을 치면은 예, 잘 통하네요. 어, 잘 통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선수들 능력치로 축구를 하는 게 아니라 공간이랑 템포 이런 게 중요합니다. 예. 어라? 왜 저렇게 하지? 수비를. 그러니까 무조건 압박만 한다고 좋은 게 아니고 저런 식으로 상대가 이렇게 저런 식으로 우리가 압박을 했을 때 우리 공간으로 상대가 롱패스를 때려서 들어온다. 그러면 그 압박을 자, 실, 그러니까 실효성을 계산해 봐야지. 그게 이득보다 손해가 많은지. 리버풀은 지금 압박을 이렇게 하는데도 손해가 더 많잖아. 우리랑 상성이 안 맞아서 그래요 지금. 우리가 내려앉은 공간은 얘들이 압박을 그러니까 공략을 못하고 대신에 자기들이 노출시킨 공간만 털렸잖아 지금. 지금 보시면 수비할 때도 예, 각 자리를 지키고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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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지금도 어, 무리하게 돌파하다가 어, 잡혔네. 야, 체력 많아가지고. 아, 뭐 자, 잘, 잘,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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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우리 거 마지막 바꿔주자. 마지막 사카 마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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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마두 마두 간다. 마두 간다. 마두 마두가 간다. 베르츠.
오케이. 그냥 이렇게 끝내자. 일 등 가나요? 네, 갑니다. 자, 오늘의 오늘 목작, 목격한 기적을 자 모두 모두에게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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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뜨리라고. 널리 널리 퍼뜨리라고. 처음 한 골 먹히고 나서 역습 전술로 바꿨다. 내가 라인 내려서 아무나 할 수 있는 선택이 아니라고 그런 거. 그지? 와이드 미드필더 삼빌더 역발로 와이드 미드필더 역발로 와미, 그러니까 측미지. 측미 측미가 완전히 벌려져 있잖아. 근데 그 이, 삼 빌드업이란 게 수비할 때 내려와줘. 아, 맞네. 수비할 때는 포지션 포메이션이 다르니까 되는구나. 아, 맞네 맞네. 어, 될지도. 맞아 맞아. 될지도. 어 어 어 어, 될지도. 그래. 잘했다. 잘했다. 한 골 먹히고 나서 역습 전술로 바꾸는 거 아무나 못한다고. 맞지? 자, 그러니까 어디 어디 가가지고 널리 널리 퍼뜨리라고. 그 발칸 대단하더라. 그지? 그 강심장, 그, 그 멋진, 그 멋진 모습, 강인한 감독의 표상. 그지? 한 골 지고 있는데 그걸 갖다가 역습 카운터를 때려. 내려앉아가지고. 어? <laughs> 리버풀의 무패행진 어이없이, 어이없다니. 씨.